북한에서 중국으로 넘어온 뒤 가장 위험한 시간은 첫 30일입니다. 이 기간을 버티면 살아날 확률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첫 번째, 절대 말하지 않는다. 조선말 억양 한 번 새면 끝입니다. 말을 아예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두 번째, 도시보다 시골. 대도시는 CCTV 천국, 얼굴인식, 경찰 검문, 신분증 요구가 일상입니다. 반대로 시골 노동 현장은 감시가 훨씬 느슨합니다. 세 번째, 얼굴을 바꾼다. 모자, 안경, 마스크. 이 세 가지가 생명줄입니다. 중국 공안의 얼굴 인식은 부분만 가려도 인식률이 떨어집니다. 네 번째, 움직이지 않는 것이 움직임이다. 중국에서는 지나치게 빨리 걷거나 길을 계속 살피는 행동만으로도 이상하게 봅니다. 현지인처럼 느리고 자연스럽게. 다섯 번째, 현금만 쓴다. 계좌, 모바일 결제, 신분증 확인. 모든 전자 흔적은 함정입니다. 밥도 잠도 이동도 현금으로만 처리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음식점보다 공사장. 중국 공사장 노동자들은 신분 확인이 대충 이루어지는 데다 외국인 노동자도 섞여 있어 북한식 말투를 숨기기 좋습니다. 일곱 번째, 밤 이동 금지. 신고되는 탈북민의 대부분은 밤에 움직이다 CCTV에 걸립니다. 중국은 어둡게 찍혀도 열 감지동선 추적이 가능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